안녕하세요. 한국건설산업연구원 성유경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확진자 수가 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올 겨울이 무사히 지나갈까 걱정이 커지고 있지요. 코로나 이후 많은 것이 바뀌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은 이십사 일부터 다시 재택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업무 방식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수많은 변화 중에서 일자리에서 나타나고 있는 변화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일자리 감소입니다. 경기 침체로 인한 실업률 증가와 고용 양극화 등이 우려되고 있지요. 둘째는 재택근무가 시행되며 원격 업무에 익숙해지는 등 일하는 방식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셋째는 일자리에서 디지털 역량이 무척 중요해진 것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 변화가 건설산업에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경기 침체와 실업률 증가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가일수록 실업률이 크가 증-, 크게 증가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에 따른 실직이 일시적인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영구적인 실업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 문제라고 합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올 일월에서 시월까지의 실업률 증가가 다른 국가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적은 폭이었습니다. 또 건설산업의 일자리 지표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취업자 증가율을 보시면 건설산업은 코로나 이후인 사, 오, 유월에 취업자 감소폭이 전체 산업보다 컸지만 구월과 시월 동향에서는 각 이 점 칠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로 오히려 증가한 것으로 나옵니다. 사실 건설산업은 코로나에 따른 직접적인 위기보다는 코로나 사태 이전, 즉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부터 나타나던 건설 경기 하락과 활력 저하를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설산업이 고민하는 내용은 단기적인 고용 감소보다 장기적인 좋은 일자리의 감소입니다. 최근 새로 작성되고 있는 일자리 동향 통계를 보시면 동일 기업에서 동일 근로자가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비중인 지속가능 일자리 비중이 전 산업은 육십구 퍼센트인데 비해 건설업은 사십팔 퍼센트에 불과하지요. 또 건설산업은 고령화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지난 십 년 사이, 어, 삼십 세 이하 청년 기술인 비중이 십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오십 세 이상 건설 기술인은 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증가했지요. 이 문제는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세계경제포럼도 건설산업에서는 육십 세 이상의 인력 비율이 빠르게 증가하며 반면 삼십 세 미만 인력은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고 밝혔지요. 다음으로 일하는 방식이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직장에서는 올해 재택근무가 처음 시행됐고요. 다른 기관과의 온라인 회의도 종종 진행됩니다. 현재 많은 기업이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심적인 장벽이 매우 큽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써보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데 자녀가 초등학교 원격 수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줌을 접해야 했고요. 지금은 저도 업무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가 경험한 온라인 회의는 어, 그 기술이 이미 준비되어 있었지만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해보지 않았을 업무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은 저만이 아니라 모두가 하고 있지요.
건설 현장도 그렇습니다. 스웨덴의 엔지니어, 엔지니어링사인 스웨코는 코로나가 발생하자 기업의 아이티 인프라를 신속히 확장하고 높은 수준의 업무 디지털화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로 만 칠천 명의 직원 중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재택근무를 수행하며 코로나 속에서 프로젝트를 완료했다고 하네요. 미국과 캐나다에서 발주자에게 클라우드 기반의 사업관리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아우리고는 코로나 유행 이후 공공부분의 소프트웨어 사-, 사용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며 클라우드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또 원격 작업 요청이 많아지며 줌 플랫폼을 소프트웨어 제품군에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첨단 기술을 통해 현장 업무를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기술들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코로나는 자동화와 디지털 전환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진행되고 있던 건설산업의 디지털화에 불을 붙였지요. 맥킨지는 건설산업의 생산체계가 바뀔 것이라고 예상했고요. 액센추어는 코로나의 위기가 건설산업 업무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하며 이 위기를 디지털화를 준비하는 기회로 보자고 했습니다. 롤랜드 버거도 버추얼 미팅, 홈 오피스 등으로 시작하는 건설산업의 뉴 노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건설산업의 디지털화를 가속하고 있고 건설산업은 이러한 변화를 이끌 디지털화 역량을 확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코로나 이전부터 일부 건설기업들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기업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인재를 채용하고 양성하기 위한 다양한 계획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점차 디지털화, 첨단기술 접목, 건설 생산과정 통합 등이 진행되며 건설산업의 변화가 본격화될 것입니다. 건설산업의 이러한 변화를 이끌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지금 우리의 기업인들이고 건설기술인들입니다. 우리나라는 K방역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성공적으로 코로나 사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설산업은 상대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있지요. 우리 기업들은 지금 비축한 체력으로 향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두에 설 준비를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